크아M 뭐로 하고 있냐고요? 어, 블루스택 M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오래간만이다. 야, 캐릭터를 볼까? 배지, 다오, 어, 우니, 디지니, 캐피, 아, 댕키까지 있네. 댕키가 잠깐만, 속도 높이는 게 누가 제일 속도가 높냐? 어, 나중에 업그레이드하면 다오가 속도가 높네. 지금 배지가 기본적인 속도는 좋네요. 네, 물줄기는 물줄기는 지금 캐피랑 다오가 높고, 일단 나는 배지를 쓸게. 나 예전에 카트라이더 할 때도 배지 진짜 많이 했었거든. 그 다음에 의상도 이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의상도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어, 난 사과. 그 다음에 치장품도 있어요. 치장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사전 예약자를 위한 거랑 뭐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물풍선도, 야, 저는 뭐 여러 개 있는데 요거 쓸게요. 어, 캐릭터를 승급해가면서 약간 캐릭터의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네요. 그쵸? 그래서 메인 퀘스트, 일일 퀘스트 보이고 있고, 일단 보상 다 받아야지. 받고, 자, 프리미엄 패스권이라는 게 있네. 상점 한번 볼까? 자, 상점을 또 안 볼 수가 없죠. 상점. 어, 여기다. 지금 아이템들을 지금, 아, 금화로 파는구나. 다이아로 파는 것도 있는데 금화로 팔고 있네요. 아, 이거 이제 치장 아이템인 것 같은데, 그치? 자, 세트를 보자. 세트. 아, 역시 의상이, 아, 역시 의상 중요하죠. 의상 지금 팔고 있고, 의상 지금 파는 게 세트가, 어, 다이아로 사는 것도 있고, 이건 뭐야, 이거 루찌, 아, 루찌로 사는 거 있고, 그 다음에 금화로 사는 거 있네요. 그래서 지금 의상을 세트를 그냥 금화로 살 수 있는 거 꿀벌 배지 세트. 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씨. 역시 야, <laughs> 다이아나 루찌로 사는 게 좋네. 자, 의상도 지금 따로 있는데, 어, 머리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치장 아이템, 그 다음에 기타 치장 아이템, 게임 아이템. 요거는 그거야. 바늘로서 이제 내가 죽었을 때 터치는 거고, 이거는 멀리 있는 대상 터치는 거고, 이건 쉴드네요. 그 다음에 수상비. 수상비는, 아, 물파, 물풍선 위로, 어, 지나다닐 수 있는 그런 아이템. 다트는, 다트는, 어, 물풍선 멀리서 터트릴 수 있는 거. 그다음에 파워 인삼. 모든 능력치 최대네. 스프링. 아, 옛날 생각난다. 뿅망치, 뭐 자석 뭐 많이 있는데, 요거 이제 일단은 좀 싸게, 어, 금화로 구입할 수는 있네요. 혜택으로 확성기. 네, 캐릭터 뽑기가 있어. 천오백 루찌, 한 개 삼백 루찌인데, 뭐 캐릭터 이거 시간 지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업그레이드 하려면 뽑기를 해야 되겠죠. 아, 지금 이렇게 뽑기가 있고, 확률 좀 볼까?
아, 조각으로 나온 거 진짜 싫은데, 아, 조각으로 나오네요. 조각이 십사 퍼센트라고 나오는데 일단 실력 위주의 게임이기 때문에 어, 조각을 또 파네. 어, 자, 이렇게 조각도 파네요. 근데 뭐 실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굳이 뽑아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근데 뽑으면 좋지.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니까. 자, 한 판 해볼게요. 아, 오랜만에 하는데 이거. 실력이 녹슬지 않았기를. <laughs> 자, 이 대인데 이거 중국 사람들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 한국 사람들보다 거의 뭐 중국 사람들이 반이라고 하는데 일단 나의 실력을 보여주마. 아, 노래도 똑같아 옛날이랑. 아, 맵도 똑같네, 맵도. 자, 전 요쪽에 있고 지금 파란색 두 명 이 대 이죠. 적군 먼저 다섯 번 이기면 이, 이기는 거야. 자, 여기 물방울. 오. 자, 요거 먹으면 물방울 개수 늘어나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스킬이 원거리로 쓰는 스킬이고 신발 먹으면 스피드. 좋아. 니넨 다 되졌다. 자, 저거 저거 실험관이 물, 물, 물중선, 물풍선 올라가는 거죠. 어. 어, 이거 화력 세지는 거고, 어, 지가 죽네. 야, 이, 이, 야, 이, 야, 이 자식아. 자, 일단 스피드 중요하죠. 스피드 중요해. 스피드 중요하고. 아우씨. 야, 왜 이렇게 빨리 터져? 아, 바로 살아나는구나. 이거 터쳐! 그렇지. 아, 터치고 한번 죽이고. 자, 깃털이 그거였지. 타는 거. 그렇지, 그렇지. 부엉이. 부엉이 타고. 일단 여기도 아이템 파밍이 중요하듯이, 어, 저거다, 저거다. 속도 높아지는 거. 되졌어. 되졌어. 일로와. 니넨 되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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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잡고. 야야야, 속도는 다 먹어야지. 부엉이 있으면 한 방 맞아도 안 죽기 때문에. 자, 유령 투명해지는 거. 자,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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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지 좀 마, 이 자식아. 자, 필살기 한번 쏴볼까? 여기서. 아, 잘못 쐈다. 앞쪽으로 쐈어야 되는데. 오! 오! 돼질 뻔했네. 넌 돼졌다, 씨. 자, 일단 중국 사람 잡고 쟤도 돼졌다, 씨. 오케이. 잡어. 살리고. 아, 역시 경기의 지배자입니다. 아, 아직 녹슬지 않은 것 같은데? 자, 일단 레벨 오 되고. 아, 녹슬지 않았어. 녹슬지 않았어. 자, 다시 한번 노멀 매치. 수락.
이 대 이 플레이가 이제 노멀 매치인 것 같아요. 그 레벨별로 좀 열리긴 하는데, 어, 레벨이 다 비슷비슷해요. 이제 막 시작한, 꼭 중국 사람 한 명은 무조건 껴있다. 이게 아이템인데 이게 내가 쳐다보는 방향 쪽으로 물줄기를 쏘는 건데 delay가 있고, 이건 멀리 있는 물풍선 터치는 거고, 이건 내 물풍선 터치는 아이템이에요. 레디하라고, 이씨. 어허, 랄라이야 레디를 해 게임을 시작을 하지. 자, 됩니다. 껌이죠, 껌. 이 배, 뭐 배틀그라운드도 아니고 일단 파밍이 중요해. 아이템 빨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여기 레고다, 레고. 어, 저는 밑이네요, 밑에, 아래. 자, 여기다가 한 발. 파밍하자, 파밍하자. 파밍, 파밍. 오케이, 폭탄 하나 더. 일단 빨리빨리 파밍을 해야 돼, 씨. 아이템 주소. 아이씨. 없애버렸네. 자, 폭탄, 폭탄. 신발 먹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신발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치? 속도가, 속도가 제일 중요하지, 속도가. 아이템 좆도 안 나오네, 이거. 자, 먹고. 저 부엉이 존나 빠르네, 저거. 자, 이제 싸우러 가야지. 자, 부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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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이. 아! 망했다, 이씨. 망했다, 이씨. 되졌어, 넌, 씨. 몸놀림이, 오, 저 부엉이가 몸놀림이, 어야! 헐, 씨. 아, 역시 실력 게임이야, 역시. 나 되졌다. 안 되졌다. 어이, 살았다, 씨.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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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도망, 도망, 도망. 그렇지, 그렇지. 깃털 먹고, 깃털 먹고. 그렇지. 아, 씨. 먼저 죽고 다섯 번 죽으면 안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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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자, 역전할 수 있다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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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아! 아씨, 투명됐구나. 자, 거의 박빙이야. 사 대 삼, 사 대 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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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죽으면 어떡해, 이씨. 아, 씨. 여기가 중간 정작인데, 아, 오 대 사로 졌네요. 어이씨, 옛날 생각 좀 나는데, 이거 컨트롤 연습 좀 해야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블루스택 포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피씨로 뭐 플레이 하시나 이제 앱플레이어 그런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블루스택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레이지 아케이드 하시는 분들 블루스택 포로 어, 크레이지 아케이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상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